님 이리 와. 요절 자리로 와야 돼. 여기 여기. 여기까지 와요. 오케이. 빠르게 갑시다. 루 자유로 바꾸세요. 갑니다. 삼. 왔어. 둘. 하나. 가요. 룻은 나중에 바꿔도 돼. 자, 탱커들 가요. 저주님 다이소랑 붙고. 자, 근대부터 십 미터 앞, 좌우로 봐요. 탱커님들은 캐스터들 어글 튀면 도발 한 번씩만 해주세요. 무풍이 빠져요. 후보님 뒤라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뒤로 빠져요. 뒤로. 팔파트 실한께. 은사 도발 한번 해줘요. 수영님 탱 보고 있잖아. 할아버지 탱하고 있잖아. 촉수 잡아요. 촉수. 자꾸 공대장 디비를 전송하고 있어. 다은이야 블러드에이프 힐 좀 주세요.
원거리 분들도 촉수는 잡아주셔야 됩니다. 같이. 근접이 혼자서 다 못 잡아요. 예수님 자일. 예수님 죽는다. 이야, 예수님 자일. 아, 살았다. 음, 햇살님, 수철님 다 죽으셨네? 탱커님 도발 한 번만 해주세요. 붙어있는 탱커님 없으신가요? 야, 준주님 굿자. 이제 붙어서 준주님 별 빠져요. 준주님 빠져야 돼. 다 잡았다, 다 잡았어. 다 잡았다, 다 잡았어. 끝났어, 끝났어. 아유, 힘들어. 부활해 주시고 전발해줘요, 그냥. 뭐.